안녕하세요, 하우스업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운정 신도시에 있는 아파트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자, 여기는 운정 신도시 별아람 마을 오 단지인데요. 호반써밋 이스트파크라고 하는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대단지예요. 세대수가 천백십 세대고요. 동수는 열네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일부터 입주 예정인데, 한 가지 우리가 체크해야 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분양 잔금을 치르시고 바로 입주를 하셔야 됩니다. 입주해서 삼 년 동안 의무 거주를 하셔야 되는데 다행스럽게 유예가 정해졌어요. 삼 년 유예가 됐어요. 그러니까 분양잔금 치르시고 삼 년 동안 전세나 월세를 놓은 상태에서 그 이후에 삼 년째 되는 시점에 입주를 시작을 해서 삼 년간 의무 거주를 하면 되는 거죠. 그래도 유예가 돼서 굉장히 다행스럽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혹시 전월세 찾으시는 분들은 그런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에 앞서 저희 하우스업에서 화성조합부동산이라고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매나 전세, 월세, 또 기타 부동산과 관련된 여러 가지 궁금하신 사항들 저희 하우스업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또 답변도 드리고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 같이 한번 궁금증을 갖고 보러 가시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호반써밋이스트파크 팔십사 에이 타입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지금 현관에 들어와서 보면 이쪽에 이렇게 어, 공간이 있어요. 자, 이 공간을 보통 이렇게 막아 가지고 뭐 신발장이나 이런 걸로 그냥 픽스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이거를 임의로 편한 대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굳이 여기다 이제 문을 다셔도 되고 안 다시고 여기 행거를 놓고 아, 선반을 놓고 이렇게 하면서 활용하시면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전거를 놔도 괜찮겠네.
자전거도 놓죠. 이게 문이 있으면 또 그런 게 걸리적거려서 힘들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고, 요 반대쪽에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이 있어요. 네, 이렇게 우산꽂이도 있고, 자, 이쪽에 보시면 또 이렇게 와이드 형태로 해서 돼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는 이렇게 데일리 신발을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들어와서 보면 바로 가족 욕실이 있습니다. 가족 욕실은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이렇게 손끼임 방지 역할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가족 욕실에 보시면 여기 욕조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세면기, 좌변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납 공간 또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문 방지 위해서 요 밑에 손잡이가 이렇게 있어요. 양쪽으로 이렇게 손잡이가 있습니다. 전열기를 꽂을 수 있도록 이렇게 콘센트가 마련되어 있네요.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자, 잘 돼 있습니다. 자, 이번엔 작은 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쾌적한 생활을 또 할 수 있겠네요. 네. 자, 방 사이즈는 일반 어, 작은 방, 삼십사 평 작은 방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좀 더 큰 것 같습니다.
예, 좀 더 큽니다.
네.
좀 더 크고 확실히 큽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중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 높이까지, 성인 허리 높이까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바닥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단열이라든지 보온 이런 쪽으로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창 자체가 커서 그래서 어, 탁 트이는 그런 개방감 이런 거를 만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는 풍경이 굉장히 좋네요.
네.
네. 자, 여기 또 다른 작은 방을 한번 볼게요. 요 방 사이즈는 조금 아까보다 약간 적은 것 같아요.
네.
큰 차이는 못 느끼겠지만 이제 바로 보고 바로 오니까 약간 작은 것 같다.
느낌상, 네.
느낌상 그렇게 돼 있고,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 역시 준비가 돼 있습니다. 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전망이 딱 눈에 들어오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바로 외벽하고 연결이 되지만 여기 뭐 화분이나 이런 걸 놓을 수 있게 공간이 있네요.
네. 네. 음.
아, 요거 좀 괜찮네요.
네.
보통은 요즘 이렇게 이렇게 그냥 딱 벽이잖아요.
네네.
예, 근데 요렇게 공간이 있어서 아, 여기를 이렇게 화분이나 이렇게 조그만 이런 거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주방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이 공간이 또 있네요. 이 공간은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를 이렇게 막아서 여기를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기타 뭐 다른 걸로 활용하셔도 좋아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조금 이따 소개를 해드리겠지만 냉장고, 김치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 그 외에 또 김치 냉장고가 두 개인 가정도 있어요.
그쵸.
그런 경우는 여기를 또 활용하실 수 있고요. 네, 그런 공간으로 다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알파룸이 있네요. 이건 이제 주방 옆에 있는 거예요.
네.
여기 역시 이중 창으로 돼 있고, 방 사이즈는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 알고 계시는 일반 알파룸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예요.
네.
네, 그냥 방 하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는데 방보다 조금 작은.
그래도 침대랑 뭐 책상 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웬만한 거 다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침대나 이런 거는 충분히 들어옵니다.
네.
예, 충분히 들어와요. 작지 않은 그런 알파룸이 하나 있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주방을 보시면 여기는 전형적인 디귿자 형태의 주방입니다. 지금 상부장, 상부장은 아이보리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마련이 돼 있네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서도 여기 주부님들이 개방감을 느끼고 가족을 위해서 요리하실 수 있도록 창이 굉장히 커요.
보통은 요 정도 사이즈죠. 그렇죠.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시원시원하네요. 그리고 잠깐 틸트 해봐 주시면 여기에서 어, 거실 창으로 마창이에요. 네. 이 마창 구조에 이렇게 큰 창이면 환기가 정말 환상적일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수전 같은 경우는 아직 아, 사전 점검 단계라서 예, 이렇게 소개를 그냥 해드릴게요. 그리고 싱크볼도 굉장히 사이즈가 크면서 넉넉하고 깊습니다. 하부장, 하부장도 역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 서랍장, 네, 그렇게 돼 있고요. 네, 상당히 깊고 어, 와이드합니다. 이렇게. 네. 자, 보시면 아까 제가 소개를 해드렸듯이 에, 냉장고, 김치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 상부에도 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세탁기, 세탁기를 놓으시고 건조기를 놓으실 수 있는데, 이거를 세탁기 건조기 놓으셔도 되고 그냥 세탁기 건조기를 놓고 이 공간을 활용하셔도 좋고요. 네. 여기는 밖으로 난 창이 있습니다. 예, 요 부분 있으니까 환기에도 괜찮겠죠. 네. 자, 이번에는 거실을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어, 거실은 이제 이렇게 굉장히 큰 대용량 어, 시스템 에어컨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와, 거실 폭이 상당히 큽니다.
거의 광폭거실이라고 <laughs> 말을 해도 네.
예, 광폭 거실 수준인데 이런 경우는 단점이 하나 있어요.
네. 티비가 잘 안 보이죠.
그렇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밖으로 보이는 view가 여기는 굉장히 좋은데요. 네, 뻥 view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개방감이 뛰어나네요. 자, 그리고 여기 지금 현재 천정은 우물천정으로 돼 있어서 이 우물천정 때문에 이 높이감, 개방감이 굉장히 시원시원합니다. 다음에 이쪽으로 안방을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안방 역시 각각 모든 문이 이렇게 손끼임 방지가 돼 있습니다. 네. 우선 이쪽부터 소개를 할게요. 이쪽이 이중창으로 돼 있고 들어와서 보시면 네, 여기 이제 빨래 건조대 예, 돼 있고요. 그 발코니가 있고 여기에 실외기실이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안방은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 그 사이즈입니다. 이제 더블 킹 정도 놓으면 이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이 정도 공간이 여유롭죠. 네, 그래서 사이즈 자체는 상당히 여유롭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도배나 이런 부분들도 뭐 아늑하고 편안한 그런 재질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자, 이쪽 공간이 대박입니다. 자, 이쪽 공간을 드레스룸으로 보통 활용을 하시죠. 네. 근데 지금 드레스룸에 세팅은 안 했어요.
그러니까 임의대로 필요한 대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부터 해서 드레스룸을 사용하셔서 어, 유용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현재는 여기에 파우더 룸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부부 욕실을 소개를 해 드릴게요. 자, 부부 욕실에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고, 그 다음에 레인 샤워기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세면기, 좌변기, 좌변기는 비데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수납 공간, 네, 이렇게 해서 지문이 안 닿도록 이렇게 구성이 잘 돼 있습니다. 자, 이 단지의 장점 중에 하나는요, 초품화입니다. 초등학교가 바로 단지에 있고요. 단지 바로 앞에 중학교가 또 있습니다. 더블 학세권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학군으로는 최적이고요. 교통을 말씀을 드리면 오십육 번 국도가 이 단지와 접해 있거든요. 그래서 오십육 번 국도를 차량으로 한 오 분? 이 정도 가면 서울 문산 고속도로 금천 아이씨에 접하게 돼요. 반대편으로 가면 어, 지티엑스 운정 중앙역 이쪽으로 접근할 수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차량으로 한 십오 분 이 정도 걸릴 거라고 보고요. 아주 가까운 곳에 경의선 운정역이 있습니다. 운정역 주변에 상권이 굉장히 잘 형성이 돼 있어요. 병의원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편의시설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스타필드 빌리지라든지 쇼핑센터들이 있어요. 또 이 단지 바로 인근에 이마트라고 하는 대형 상권도 있고요. 그렇게 편리성을 갖추고 있는 그런 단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요 단지 인근에는 또 체육시설이 있는데요. 이 체육시설에서는 축구라든지 농구, 배드민턴, 테니스, 수영까지 다양한 종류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체육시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은 지엑스룸이라든지 피트니스 센터, 사우나, 실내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키즈 카페 이런 것들이 잘 형성이 돼 있으니까요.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이렇게 해서 오늘 따끈따끈한 새 아파트 단지 호반써밋이스트파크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희 하우스업에서 화성조아부동산이라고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부동산과 관련된 모든 뭐 매매라든지 전세, 월세 궁금한 것들은 문의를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우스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